여러분, 혹시 작년 겨울에 이런 소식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운동 나갔던 70대 남성분이 공원에서 쓰러져서 119에 실려갔대요. 옆집 할머니가 화장실 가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대요. 이런 이야기들 겨울만 되면 유독 많이 들리시죠? 저도 처음엔 그냥 우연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요, 이게 우연이 아니더라고요. 겨울에는 정말로 여름보다 2배 이상 많은 분들이 뇌에 이상이 생겨서 쓰러지십니다. 왜 그럴까요? 추우면 감기만 걸리는 줄 알았는데 사실 우리 몸속에서는 훨씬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바로 이겁니다. 겨울에는 혈관이 얼어붙습니다. 그리고 그 얼어붙은 혈관 때문에 멀쩡하던 분들이 갑자기 쓰러지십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주 천천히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요, 여러분은 이번 겨울을 훨씬 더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약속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혹시 뇌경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마 병원에서, 뉴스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자로 쓰면 뇌내 막힐 경, 막힐 색 이렇게 쓰는데요. 쉽게 말하면요, 우리 뇌로 가는 피가 막혀버리는 병이에요. 우리 뇌는요, 아주 아주 작은 혈관들이 그물처럼 얽혀 있어요. 마치 나뭇가지처럼요. 그 혈관을 따라서 피가 흐르면서 뇌에 산소랑 영양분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요, 그 혈관 중에 하나가 딱 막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피가 안 가잖아요. 그럼 그 부분의 뇌가 숨을 못 쉬는 거예요. 그러면 몇 분 안에 그 뇌 세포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팔을 못 움직이시거나 말을 못 하시거나 한쪽 얼굴이 삐뚤어지시거나 심하면 그대로 쓰러지시는 거예요. 무섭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요, 이게 여름보다 겨울에 훨씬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따뜻한 여름날 고무호스에 물을 틀어놓으면 물이 쭉쭉 잘 나가죠. 그런데 겨울에 찬물을 틀면요, 호스가 뻣뻣해지면서 물이 잘 안 나가요. 심하면 얼어서 터지기도 하잖아요. 우리 혈관도 똑같아요. 추운데 나가면요, 우리 몸이 체온을 지키려고 혈관을 꽉 조여요. 마치 호스를 손으로 꽉 쥐는 것처럼요. 그럼 혈관이 좁아지죠.
피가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피는 계속 똑같이 나와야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압력이 세지는 거예요. 혈압이 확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겨울에는 평소에 혈압이 정상이셨던 분들도 갑자기 혈압이 확 올라가세요. 특히 아침에 화장실 가실 때, 밖에 나가실 때, 그때 혈압이 확 올라가요. 그리고 또 하나, 겨울에는 물을 잘 안 마시시잖아요. 여름엔 더우니까 물 자주 드시는데 겨울엔 목이 안 말라서 하루 종일 물 한 잔도 안 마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피가 어떻게 될까요? 피가 걸쭉해져요. 묽은 피가 건강한 건데 물을 안 드시면 피가 꿀처럼 끈적끈적해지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혈관이 좁아지면요, 피가 잘 안 흐르죠. 그러다가 덩어리가 생겨요. 그걸 피떡이라고 해요. 의학 용어로는 혈전이라고 하는데 그냥 피떡이에요. 그 피떡이 뇌로 가는 혈관에 딱 걸리면 그게 바로 뇌경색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겨울에는 움직이시는 게 줄어들잖아요. 추우니까 밖에 나가기도 싫고 집에만 계시게 되고 TV만 보시게 되고 그럼 혈액순환이 안 돼요. 우리 몸은요, 움직여야 피가 잘 돌아요. 가만히 앉아만 계시면 피가 발끝에 고이고 다리가 붓고 그러면서 피가 더 끈적끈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는요, 이 세 가지가 다 겹쳐요. 혈관은 좁아지고 피는 걸쭉해지고 몸은 안 움직이고. 이게 바로 겨울이 위험한 이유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요, 겨울은 단순히 감기 조심하는 계절이 아니에요. 혈관을 조심해야 하는 계절이에요. 특히 60대, 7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뇌경색이 오기 전에 우리 몸이 미리 신호를 보낼까요? 안 보낼까요? 답은요, 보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몸이 미리 알려줘요. 야, 지금 위험해. 조심해. 이렇게요. 문제는요, 그 신호를 우리가 무시한다는 거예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어제 과로해서 그런가 보다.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넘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정말 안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신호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 중에 하나라도 나타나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첫 번째 신호, 말이 꼬여요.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혀가 꼬이는 것처럼 말이 잘 안 나와요. 예를 들면요, 물 좀 줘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데 무, 물 이렇게 더듬거리시거나 그거, 저기 이렇게 단어가 안 떠오르시는 거예요. 이게 잠깐 딱 몇 초에서 몇 분 동안만 그러시고는 다시 괜찮아지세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넘기세요. 그런데요, 이게 정말 위험한 신호예요. 뇌로 가는 피가 잠깐 막혔다가 다시 흐른 거예요. 그걸 경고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다음엔 진짜로 막힐 수도 있어. 이런 경고예요. 두 번째 신호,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져요. 컵을 들려고 했는데 손에 힘이 없어서 떨어뜨리시거나 걷다가 한쪽 다리가 휘청거리면서 넘어질 뻔하시거나 혹은 아침에 세수하려고 수건 짜시는데 한쪽 손에 힘이 없어서 잘 안 짜지는 거예요. 이것도요, 잠깐 그러시고는 다시 괜찮아지세요. 손이 저렸나 보다. 어제 무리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이것도 절대 넘기면 안 돼요. 뇌 중에서 팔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부분에 피가 잠깐 안 갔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 신호, 눈이 갑자기 안 보여요. 한쪽 눈이 갑자기 뿌옇게 가려지거나 앞이 깜깜해지거나 사물이 두 개로 보이거나 혹은 심하게 어지러우면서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프거나 이것도 잠깐 몇 분 정도 그러시고는 다시 괜찮아지세요. 그래서요, 눈이 침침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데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특히 이런 증상들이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갈 때 혹은 아침 운동 나가시기 전에 나타나면 정말 위험해요. 왜냐하면 그때가 하루 중에 혈압이 가장 많이 오르는 시간이거든요. 여러분, 이 세 가지 신호 중에 하나라도 나타나면요. 꼭 이렇게 하세요. 일단 바로 앉으시거나 누우세요. 절대 그냥 서 계시면 안 돼요. 쓰러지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한테 바로 말씀하세요. 내가 지금 이상해. 말이 잘 안 나와. 손에 힘이 없어. 이렇게요. 그리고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119 부르셔야 해요. 조금 있다가 괜찮아지면 가야지 이러시면 안 돼요. 뇌경색은요, 시간이 생명이에요. 빨리 병원 가서 막힌 혈관을 뚫어야 뇌가 안 죽어요. 몇 시간만 지나도 뇌가 죽어버리면 그 다음엔 아무리 치료해도 소용없어요. 그러니까요, 이상하면 무조건 빨리 병원 가세요. 괜히 민망해하지 마시고, 괜히 참지 마시고 무조건 바로 가세요. 그게 여러분 생명을 지키는 길이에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미리 막을 수 있을까요? 사실요, 뇌경색은 미리 알고 조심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어렵지 않아요. 돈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조금만, 정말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럼 이번 겨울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실 때 절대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밤새 따뜻한 이불 속에 계셨잖아요. 그러면 혈관이 다 이완돼 있어요.
편안한 상태예요. 그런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찬 공기에 노출되면요. 혈관이 확 조여요. 혈압이 확 올라가요. 그때 쓰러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침에 눈 뜨시면요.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이불 속에서 먼저 손가락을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 보세요. 발가락도 까딱까딱 움직여 보시고요. 그 다음에 팔을 쭉 펴보시고 다리도 쭉 펴보시고 그렇게 한 1분, 2분 정도 이불 속에서 몸을 깨워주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서 앉으세요. 바로 서지 마시고 한 30초 정도 침대 끝에 앉아 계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세요. 이렇게 하시면 혈관이 온도 변화에 천천히 적응해요. 그럼 혈압이 급격하게 안 올라가요. 제발요, 이것만이라도 꼭 지켜주세요. 특히 화장실 급하시다고 벌떡 일어나서 뛰어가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거 정말 위험해요. 화장실 가다가 쓰러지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두 번째, 물을 자주 드세요. 여러분, 겨울에 물 잘 안 드시죠? 목 안 마르시죠? 그런데요, 그게 문제예요. 목이 안 말라도 물은 드셔야 해요. 피가 묽어야 해요. 끈적끈적하면 안 돼요. 하루에요, 최소한 물 한 컵씩 8번은 드셔야 해요. 종이컵으로 8잔이요. 그렇게 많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아침 먹고 한 잔, 점심 먹기 전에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오후에 한 잔, 저녁 먹기 전에 한 잔, 저녁 먹고 한 잔, 자기 전에 한 잔. 이렇게 하면 8잔이에요. 그리고요, 물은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따뜻한 물이요. 차가운 물 드시면 혈관이 수축할 수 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첫물 한 잔, 그리고 자기 전에 물 한 잔, 이건 꼭 드세요. 자는 동안 땀도 나고 호흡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서 아침에는 피가 가장 끈적끈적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물 한 잔이 정말 중요해요. 세 번째, 집안 온도를 너무 높이지 마세요. 추우니까 난방을 확 틀어놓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집안이 너무 따뜻하면 밖에 나갈 때 문제가 생겨요. 집안은 25도, 30도 이렇게 따뜻한데 밖은 영하 10도, 영하 15도 이러면요. 온도 차이가 너무 커요. 그럼 나가는 순간 혈관이 확 조여요. 혈압이 확 올라가요. 그래서요, 집 안 온도는 20도에서 22도 정도가 적당해요. 그럼 춥잖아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옷을 하나 더 입으세요. 실내복도 따뜻한 걸로 입으시고요. 그리고 특히 조심하셔야 할 곳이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은 난방이 잘 안 되잖아요. 춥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방에서 화장실 들어가시면 온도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화장실에 작은 히터 하나 놓으시거나 아니면 따뜻한 옷 하나 걸쳐 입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현관도 조심하세요. 신발 신으려고 현관 나가실 때도 온도 차이가 크거든요. 외출하실 때는요, 집안에서 미리 외투를 입으시고 목도리도 하시고 모자도 쓰세요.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세요. 밖에 나가서 입으시는 게 아니라 집안에서 다 입고 나가시는 거예요. 그럼 온도 변화가 조금 덜해요. 네 번째, 아침 운동 조심하세요. 운동은 좋아요. 건강에 좋죠. 그런데요, 아침에 추운 날씨에 갑자기 나가서 빨리 걷거나 뛰시면 위험해요. 특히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가시면 정말 위험해요. 운동하시려면요, 일어나서 최소한 1시간은 지나서 나가세요. 그리고 준비 운동을 꼭 하세요. 집안에서 먼저 스트레칭 하시고 몸을 충분히 풀으신 다음에 나가세요. 밖에 나가서도요, 처음부터 빨리 걷지 마세요. 천천히 걸으시다가 몸이 풀리면 조금씩 빠르게 걸으세요. 그리고 너무 오래 하지도 마세요. 30분 정도면 충분해요. 무리하지 마세요. 나 젊었을 때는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였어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은 혈관도 나이 먹었어요. 젊었을 때랑 다르다는 거 인정하셔야 해요. 그리고요, 집안에서 운동하시는 것도 좋아요. TV 보시면서 제자리 걸음 하시는 것도 좋고요. 의자 붙잡고 스쿼트 하시는 것도 좋고요. 팔 돌리고 다리 들어 올리는 스트레칭도 좋아요. 꼭 밖에 나가셔야만 운동인 건 아니에요. 특히 날씨가 너무 춥거나 눈이 오거나 바람이 세게 불면요. 그날은 그냥 집에서 편하게 움직이세요. 다섯 번째, 혈압을 매일 재세요. 혈압계 하나 집에 있으시죠? 없으시면 하나 사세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요즘은 3만원, 4만원이면 괜찮은 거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오시고 물 한 잔 드시고 5분 정도 앉아서 쉬신 다음에 재세요. 그게 가장 정확해요. 그리고 수첩에 적으세요. 날짜랑 혈압 수치를요. 그럼 변화를 알 수 있어요. 평소에 120에 80 이랬는데 갑자기 140에 90, 150에 95 이렇게 올라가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요, 약 먹는 걸 절대 빼먹으시면 안 돼요. 오늘 하루쯤이야 이러시면 안 돼요. 혈압약은요, 매일 같은 시간에 드셔야 해요. 그래야 혈압이 일정하게 유지돼요. 그리고 당뇨 있으신 분들도 혈당 체크 꼭 하시고요. 약 빼먹지 마세요. 혈압하고 혈당, 이 두 개가 조절이 안 되면요, 뇌경색 위험이 엄청 높아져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담배는 꼭 끊으세요. 담배는요, 혈관을 망가뜨리는 1등 공신이에요. 담배 피우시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고 막혀요. 나 평생 피웠는데 이제 와서 끊으면 뭐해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요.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끊으시면 효과 있어요. 담배 끊으신 지 한 달만 지나도 혈관이 좋아지기 시작해요. 물론 끊기 힘들죠. 잘 알아요. 그런데요, 담배 때문에 쓰러지시고 반신불수 되시고 그럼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번 겨울만이라도 담배 끊어보세요. 보건소 가시면 금연 클리닉도 있고 무료로 도와줘요. 술도 줄이세요. 술도 혈압 올리고 혈관 망가뜨려요. 특히 추운 날 소주 한잔 하시는 거요. 몸 녹인다고 하시는데 그거 위험해요. 술 드시면 일시적으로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더 빠져나가요. 그리고 혈압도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술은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고 드시더라도 조금만 드세요. 일곱 번째, 짠 음식 줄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짜게 먹어요. 김치, 국, 찌개, 젓갈 다 짜잖아요. 그런데 소금은요, 혈압을 올려요. 혈관에 부담을 줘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싱겁게 드세요. 국물은 적게 드시고요. 김치도 덜 짜게 담그시고요. 절임 음식도 줄이세요. 대신 야채는 많이 드세요. 과일도 드시고요. 특히 바나나, 감자, 고구마 같은 거요. 칼륨이 많아서 혈압 낮추는데 도움돼요. 등푸른 생선도 좋아요. 고등어, 삼치, 꽁치 이런 거요. 혈관 건강에 좋아요. 그리고 견과류도 좋아요. 호두, 아몬드 이런 거요. 하루에 한 줌씩 드세요. 여덟 번째, 스트레스 줄이세요. 스트레스도 혈압 올려요. 화내시고 걱정하시고 불안해하시면 혈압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요, 마음을 편하게 가지세요. 이미 지나간 일은 잊으세요. 아직 오지 않은 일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오늘을 편안하게 사세요. 좋아하시는 거 하세요. TV 보시든 산책하시든 친구 만나시든 뭐든 좋아요. 웃으세요. 웃으면 혈제시도 속의 속압이 내려가요. 스트레스 호르몬도 줄어들어요. 가족들하고 대화 많이 하시고요. 손주들 보시면서 즐거워하시고요. 외로우시면 경로당도 나가세요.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건강에 좋아요. 혼자 집에만 계시면 우울해지고 우울하면 혈압도 올라가고 건강도 나빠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만나세요. 이야기 나누세요. 밥도 같이 드시고요. 그게 다 건강에 도움돼요. 그리고 아홉 번째, 잠을 잘 주무세요. 잠을 못 자시면 혈압이 올라가요. 하루에 최소 6시간, 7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그런데 나이 드시면 잠이 잘 안 오시죠? 잘 알아요. 그럴 땐요, 낮에 햇볕을 쬐세요.
밖에 나가서 산책하시면서 햇볕 쬐시면 밤에 잠이 잘 와요. 그리고 저녁에는 TV 너무 늦게까지 보지 마세요. 핸드폰도 자기 전에는 보지 마세요. 불 다 끄시고 조용하게 누워서 눈 감으세요. 잠이 안 와도 그냥 눈 감고 계세요. 몸은 쉬고 있는 거예요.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누워 계세요. 그리고 낮잠은 30분 이상 주무시지 마세요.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 못 주무셔요. 10번째, 변비 조심하세요. 변비 있으시면 화장실에서 힘주시잖아요. 그때 혈압이 확 올라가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쓰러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변비 없으시려면요, 물 많이 드시고, 야채 많이 드시고, 과일 드시고, 운동하셔야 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드시고, 아침 식사 꼭 하세요. 그럼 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변비가 덜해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앉아 계시지 마세요. 5분 안에 안 나오면 그냥 나오세요. 억지로 힘주지 마세요. 나중에 다시 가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10가지만 지켜주세요. 어렵지 않죠? 돈 많이 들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냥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시고 물 자주 드시고 집 안 온도 적당히 하시고 운동 무리하지 마시고 혈압 체크하시고 담배 끊으시고 싱겁게 드시고 스트레스 줄이시고 잠 잘 주무시고 변비 조심하세요. 이것만 지켜주시면요, 이번 겨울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미 뇌경색을 한번 겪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은 가족 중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분이 계실 수도 있고요. 그런 분들은요, 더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한번 뇌경색이 오면요, 다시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주신 약은 절대 빼먹으시면 안 되고요. 정기적으로 병원 검진도 받으셔야 해요. 그리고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 의사 선생님이 주신 약은 다 드셔야 해요. 약 먹기 싫어, 약이 너무 많아 이러시는데요. 그 약들이 여러분 목숨을 지켜주는 거예요. 꼭 드세요. 그리고 재활운동도 꾸준히 하세요. 한쪽 팔다리가 불편하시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움직이세요. 움직여야 좋아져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정말 긴 이야기였죠? 그런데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한테 꼭 필요한 이야기라서 제가 이렇게 길게 말씀드렸어요. 겨울은요, 단순히 춥고 불편한 계절이 아니에요. 우리 혈관에게는 정말 위험한 계절이에요. 특히 60대, 70대, 80대 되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젊었을 때는 괜찮았어도 이제는 혈관도 나이 먹었어요.
그걸 인정하시고 조심하셔야 해요. 그런데요, 여러분. 조심하신다고 해서 움츠러들고 겁먹으면서 사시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예요. 건강하게 조심하시면서 즐겁게 사시라는 거예요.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시고 따뜻한 물 한 잔 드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밖에 나가실 때는 따뜻하게 입으시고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 나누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웃으세요. 저녁에는 편안하게 TV 보시다가 일찍 주무시고요. 이렇게 하루하루 건강하게 사시면 돼요. 겨울이 무섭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세요. 조심하면서도 활동적으로 사세요. 사람들 만나시고 나가시고 움직이세요. 그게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요. 아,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하신 분 계세요? 말이 갑자기 꼬였던 적, 손에 힘이 빠졌던 적, 눈이 갑자기 안 보였던 적. 그런데 잠깐 그러고 괜찮아져서 그냥 넘기셨던 적 계시죠? 그럼요. 이번 주 안에 꼭 병원 가세요. 내과 가셔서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드리세요. 제가 며칠 전에 이런 증상이 있었어요 하시면서요. 그럼 의사 선생님이 검사해 주실 거예요. 혈압도 재고 필요하면 뇌 검사도 하고요. 조기에 발견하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민망해하지 마시고 꼭 가세요. 그리고 가족분들한테도 부탁드릴게요. 집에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면요. 관심 가져주세요. 겨울에 특히 자주 전화하시고 자주 찾아뵙고 건강 챙겨드리세요. 어머니, 물 드셨어요? 아버지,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셨어요? 이렇게요. 그리고 혈압약 잘 드시는지, 병원은 잘 다니시는지 확인해 주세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요, 특히 더 위험해요. 쓰러지셨을 때 바로 발견 못 하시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자주 연락하시고 자주 찾아뵙고 신경 써주세요. 그게 효도예요. 여러분, 뇌경색은요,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오래전부터 서서히 준비되고 있었던 거예요. 혈관이 조금씩 좁아지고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피가 조금씩 끈적해지고 그러다가 어느 날 찬 공기 한 번, 무리한 운동 한 번, 화장실에서 힘 한 번 주는 게 방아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조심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하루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매일 꾸준히 조심해야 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면 혹시 너무 겁먹으실까봐 걱정이 돼요.
겁먹으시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오히려 안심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제 여러분은 아시잖아요. 뇌경색이 뭔지, 왜 겨울에 위험한지, 어떤 신호가 있는지, 어떻게 예방하는지 다 아시잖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은 준비된 거예요. 모르고 당하는 게 무서운 거지, 알고 대비하면 안 무서워요. 지금 이 순간에도요. 전국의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고 계세요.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시고, 물 드시고, 따뜻하게 입으시고, 조심하면서 활동하시고, 그분들처럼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리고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 계시면요. 이 이야기 들려주세요. 겨울에는 조심해야 한대요 하시면서요. 서로 챙기고 서로 돌보면서 사는 게 중요해요. 특히 겨울에는요. 이웃 어르신한테 오늘 추운데 괜찮으세요? 한마디만 해도 큰 힘이 돼요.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겨울에는 혈관이 위험해요. 혈관이 좁아지고 피가 끈적해지고 혈압이 올라가요. 그래서 뇌경색 위험이 높아져요. 뇌경색 오기 전에는 신호가 있어요. 말이 꼬이거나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눈이 안 보이거나 이런 증상 있으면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그리고 예방하려면요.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시고 물 자주 드시고 집안 온도 적당히 하시고 운동 무리하지 마시고 혈압 체크하시고 담배 끊으시고 싱겁게 드시고 스트레스 줄이시고 잠 잘 주무시고 변비 조심하세요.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여러분, 건강은요. 돈 주고 살 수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한 번 잃은 건강은 되찾기 힘들어요. 특히 뇌경색은요. 한 번 오면 후유증이 남아요. 반신불수, 언어장애, 기억력장애. 그럼 본인도 힘들고 가족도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건강하실 때 조심하세요. 예방이 최고예요. 제가 오늘 이렇게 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지내시고 손주들 보시고 친구들이랑 이야기 나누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러려면 건강해야 해요. 이번 겨울 꼭 건강하게 보내세요. 춥다고 너무 움츠러들지 마시고 그렇다고 무리하지도 마시고 적당히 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활동적으로 사세요. 매일 아침 눈 뜨실 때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시면서요. 물 한 잔 드시고 천천히 일어나시고 따뜻하게 입으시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그리고요, 여러분. 혹시 몸에 이상 느끼시면 참지 마세요.
이 나이에 이 정도야 당연하지 이러지 마시고, 나만 유난 떠는 것 같아 민망해 이러지 마시고 바로 말씀하시고 바로 병원 가세요. 여러분 목숨이 제일 중요해요. 민망한 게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긴 이야기였는데 집중해서 들어주셨죠? 이제 여러분은 뇌경색에 대해서 잘 아세요. 어떻게 예방하는지도 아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실천만 하시면 돼요. 오늘부터요, 지금부터요. 내일 아침 눈 뜨시면요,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이불 속에서 손가락 까닥까닥, 발가락 까닥까닥 움직이시면서 그래, 오늘은 천천히 일어나야지 하세요. 그리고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드시면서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자 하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쌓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잘 챙기시고 내일도 잘 챙기시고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건강한 겨울, 건강한 1년, 건강한 여생이 되는 거예요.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요. 여러분께 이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겨울은 춥지만 여러분의 마음까지 얼어붙을 필요는 없어요. 따뜻한 물 한 잔 드시면서 따뜻한 말 한마디 나누면서 따뜻하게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혈관도 따뜻하게 지켜주세요. 오늘 이 이야기 가족들한테도 들려주세요. 자녀분들한테, 손주들한테, 이웃 어르신한테도 들려주세요. 겨울에 조심해야 할 게 이런 거래 하시면서요. 그렇게 서로 챙기고 서로 돌보면서 이번 겨울 함께 건강하게 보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그래서 봄에 따뜻한 봄날에 꽃 구경 가시고 손주들이랑 놀러 가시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렇게 행복하게 사세요. 그게 제 소원이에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겨울엔 몸보다 혈관이 먼저 얼어붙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혈관을 따뜻하게 지켜주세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